얼마리면 되지.
엄마랑 대부도에 왔는데 아는 동생분이 엄마에게요, 잡은 게를, 엄마 이게 대부도에서 잡은 건가?
네, 어디 바다에, 큰 바다에 가서 잡은.
대부도에서 잡은 게예요. 예, 그래서 엄마가 요거를요, 겉표면을 깨끗이 씻어가지고 깨끗이 다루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제는 요거는 게찌개 해 먹을 거죠, 엄마?
네, 그랬지.
예, 그래서 이렇게 불필요한 것들은 다 제거하고, 예, 다리도 가위로 자르고
다 제거야. 이건 모래주머니라는 거야, 이게.
모래주머니도 버리고, 예, 그래서 이게 암캐 엄마 숙회야?
숙회, 숙회.
아, 숙회예요?
요새는 숙회는 더 살이 없어요. 암캐는 살이 없고 숙회가 먹을 만한 거예요.
아, 숙회예요.
요새.
예, 요렇게 엄마가 요거 저기 팩에다 넣어서 냉동실에 넣어야 되네. 네, 네.
네, 그래서 갖고 가서 찌개 먹어요.
그래서 게찌개 먹으려고. 깨끗이 잘 다듬어 주세요.
네. 못하는 사람이 이거 못해.